안녕하세요, 김 부장입니다. 오늘은 인천 서구 검단 사거리역 초역세권 앞에 나와 있는 신축 현장에 나와 있는데요. 자, 여기 같은 경우는 지금 투룸과 3룸, 그리고 테라스가 있는 세대와 없는 세대, 그리고 복층 이렇게 나눠져 있는데 구조는 정말 다양하게 있어요. 금액 같은 경우도 2억대부터 많아야 3억 초반이면은, 극초반이면은 구매하실 수 있는 정말 절호의 기회라고 생각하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검단 사거리역 초역세권 찾으셨던 분들 엄청 많기 때문에 이 영상 집중해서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실입주금 적으신 분들도 충분히 가능하고 일단 무입주가 가능한 현장이기 때문에 주저하지 마시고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 주시면 되실 것 같아요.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집은 방 3개, 3룸짜리를 소개를 해드릴 건데, 여기 같은 경우는 포베이 구조로 전 세대가 숲을 바라볼 수 있는 그런 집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갈까요? 출발! 자, 전실부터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실 같은 경우는 지금 타일이 바둑이 타일로 돼 있고, 그 다음에 키 큰 장이 여기는 이제 전원주택에 들어갈 만한 넓은 키 큰 장이 두 칸이 들어가 있거든요. 일반 세 칸 들어가 있는 거랑 효과는 거의 똑같다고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정말 넓게 잘 나와 있기 때문에 신발 보관하시는 데는 정말 괜찮으실 것 같고, 일괄소등 스위치 앞에 나와 있고요. 여기는 이제 우드로 해갖고 3연동 슬라이딩 중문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안으로 들어오시면은 거실부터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거실 같은 경우는 폭이 한 4300 정도, 4m 30 정도 나오거든요. 정말 넓게 잘 나와 있어요. 마전동에서 이렇게 넓은 거실 찾기가 정말 힘들거든요. 그리고 LG 휘센 시스템 에어컨과 공기순환기 들어가 있고요. 영구적으로 볼 수 있는 숲 view를 우리 집 거실에서 살면서 막힐 건물을 쳐다보는 게 아니라 숲 view를 바라볼 수 있는 그런 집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뭐 지금처럼 이렇게 앉아갖고 차 한잔 먹으면서 숲을 바라볼 수 있는, 숲멍도 할 수 있는 그런 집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자, 여기가 이제 소파 놓는 공간인데요. 소파 같은 경우는 뭐 끝에까지 놓으시기가 좀 애매하시니까 4인용이나 아니면 카우치 5, 6인용까지는 충분히 설치가 가능하고, 반대편으로는 이제 TV 놓는 아트 월, 여기는 세로 상판으로 해갖고 크게 위아래에 한 칸씩 들어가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정말 시공에도 잘 되어 있는 그런 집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벽걸이로 할 수 있게끔 상단 쪽에다가 콘센트 위치를 만들어 놔갖고 벽을 타공 안 하고 그냥 매립 형식으로 충분히 할 수 있는 85인치나 뭐 더 큰 거 100인치 이렇게 설치가 충분히 가능하다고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자, 바로 뒤쪽으로는 이제 대면형 주방 형성이 되어 있는데, 주방 같은 경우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디귿자 형식으로 나와 있고요. 앞에는 아일랜드 식탁으로 활용할 수 있게끔 무릎 라인 들어가고 4, 5인까지 식사 충분히 가능합니다. 그리고 가스레인지 3구 들어가 있고, 싱크볼도 사이즈가 엄청 크게 잘 되어 있거든요. 대형 사이즈 싱크볼, 그리고 상하부장이 수납이 정말 잘 되어 있기 때문에 부족하지 않게 사용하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이쪽 같은 경우는 뭐 술이나 아니면 지금처럼 뭐 커피잔 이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 여기다가 이제 진열해 놓고 눈으로 보시는 효과도 정말 좋기 때문에 참고만 해주시면 되실 것 같아요. 자, 옆쪽으로는 양문형 냉장고 2대 들어가거나 아니면은 키친핏으로 요즘 냉장고 세트 3칸짜리 나오는 거 그거 충분히 들어갈 수 있는 공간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 공간에도 남아 있기 때문에 냉장고가 3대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도 공간 활용하시면은 3대 충분히 가능하시다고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자, 들어오시면은 안방 먼저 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안방 같은 경우도 지금 딱 보시게 되면은 LG 휘센 시스템 에어컨 매립형으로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안방에서도 숲view를 바라볼 수 있는 view 전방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반듯한 정사각형으로 기준으로 했을 때 12자 12자 들어가는 방이기 때문에 한쪽에는 드레스룸 놓고 한쪽에 침대 놓고 하셔도 공간은 넉넉하게 사용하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이쪽으로는 지금은 이렇게 화장대가 디스플레이가 되어 있는데 아니면 여기다가 이제 드레스룸을 짜셔도 돼요. 이렇게 기역자로 해갖고 드레스룸 짜서 쓰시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아니면 지금처럼 화장대 파우더룸으로 활용하셔도 되고, 안방 화장실 같은 경우도 정말 깔끔하게 잘 나와 있어 갖고 젠다이 선반이 끝에서 끝까지 다 설치가 되어 있고, 양변기랑 세면대, 보통 양변기가 문 바로 앞에 있었거든요, 대부분 이 집들이. 근데 이건 안쪽으로 들어와 있기 때문에 이것도 상당한 메리트가 있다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환기창까지 나와 있기 때문에 습식이나 습도에 정말 괜찮다는 그런 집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두 번째 방, 세 번째 방 보여드리기 전에 바로 이쪽에 이제 세탁실로 쓰실 수 있는 팬트리 공간이 별도로 마련이 되어 있어 갖고 세탁기랑 건조기 타워형으로 쓰셔도 되고, 그리고 한쪽으로는 뭐 팬트리 장 같은 거 하나 짜서 기타 짐 같은 거 충분히 보관하실 수 있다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두 번째 방 좀 보도록 할게요. 자, 두 번째 방 같은 경우도 숲view를 바라볼 수 있는 그런 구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여기는 8자 정도 나오는 두 번째 방, 넓은 8자면 엄청 잘 나오는 사이즈거든요. 뭐 한쪽으로 침대, 책상, 옷장, 아이방으로 써도 되고 아니면 어른방으로 쓰셔도 되고 뭐 멀티룸, 뭐 알바룸 이렇게 활용하셔도 되실 것 같아요. 그건 이제 식구에 따라서 조금 다르다고 생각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 세 번째 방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 번째 방은 들어와서 맨 앞에, 바로 문 앞에 있는 게 이제 세 번째 방인데, 여기도 방 사이즈가 정말 크게 잘 나와 있어요. 좀 전에 보셨던 두 번째 방이랑 사이즈 거의 동일한데 여기는 추가적으로 베란다 공간까지 나와 있어서 활용도는 더 좋으실 것 같아요. 만약에 아이가 있다면 이 방을 아이 방으로 쓰시는 게 가장 좋아요. 그 이유는 아이 방은 안방이랑 떨어져 있는 거를 원하기 때문에 가장 좋은 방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여기가 이제 베란다 공간인데 아까 세탁실이 별도로 있었기 때문에 이 방에 짐이 좀 많다 그러면은 이 베란다를 활용해서 짐을 더 보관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고, 아니면은 이 방에다가 세탁기랑 건조기를 설치를 하시고 활용을 하시면은 참 좋으실 것 같아요. 여기는 이제 포베이 구조다 보니까 방, 거실 전부 다 숲view를 바라보는 그런 집입니다. 메인 욕실 같은 경우는 주 출입구에 들어와서 바로 좌측에 나와 있는데요. 여기는 이제 유리 파티션 하나만 설치를 해 놓으신다고 하면은 건식, 습식 나눠서 사용할 수 있게끔 샤워 부스 공간 충분히 나옵니다. 그리고 여기도 똑같이 슬라이딩 서랍장이랑 세면기, 세면대, 양변기 이렇게 나와 있고, 타일은 다 건식 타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여기는 이제 팬트리. 주방이 조금 부족하다 살림이 그러면은 여기다가 뭐 캔 종류라든지 뭐 청소기 이런 것들 보관하시기에도 공간은 정말 넉넉하게 잘 나와 있기 때문에 부족하지 않는 수납장 사용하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자, 제가 오늘 소개해드렸던 집은 인천 검단 사거리역 초역세권 앞에 나와 있는 신축 현장인데, 자, 여기 같은 경우는 제가 지금 소개해드린 집 3룸도 있지만 2룸도 형성이 되어 있고 복층도 나와 있기 때문에 구조는 총 3가지로 나와 있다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궁금하신 거는 우측 상단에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은 친절하게 <laughs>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무입주도 가능한 그런 현장이기 때문에 실입주금이 부족하신 분도 편하게 연락 주시면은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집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